오늘은 브릿지가 빠졌을 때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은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그 저희 그 이웃 분이신데요. 어, 같은 아파트 사는 이웃 분이신데 그 삼십칠 번에 임플란트를 하나 식립하셨는데 이제 보철로 조, 조만간 이제 올라갈 계획입니다. 그런데 그 위에 있는 보철물이 탈락되셨습니다. 그 브릿지를 하시는데 탈락되셔서 이거 이제 다시 이 브릿지보다 이제 두 개, 여기 이제 임플란트 하나 심고 크라운 하나 하고 하나 해서 보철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한테 이제 마-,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렇듯 그 치아를 이제 브릿지한 상태에서 탈락하게 되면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브릿지를 다시 이제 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 임플란트를 하나 식립하고 각각 이제 크라운을 환자분, 오늘 이제 오신 환자분 요구처럼 각각 크라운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막, 어, 원칙적인 거는 이제 그 약간의 의견이, 선생님마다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원칙적인 거는 이렇게 뭐 보철물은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탈이 나게 되면은 개별적 치아를 이제 손이 보게 돼, 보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하나 연결되어 있으면은 같이 이제 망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되어 있는 보철이 좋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를 하나 심게 되면은 남아있는 치아들에 관한 힘을 임플란트가 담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치아를 좀 더 건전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만약에 브릿지가 탈락됐다면은 어, 어, 브릿지를 다시 해 놓으셔도 좋지만 더 좋은 방법은 브릿지 사이에 어, 임플란트 하나 심고 각각 크라운을 해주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치아 건강을 위해서 좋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막 브릿지를 하게 되면은 이 가운데 있는 이, 특히나 이거를 제일 대구치거든요. 여기 있는 큰 힘을 나눠서 받게 되면은 옆에 치아들이 조금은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이거, 이분은 이제 이가 이제 건-, 건강한 상태라 크게 뭐 그런 건 없겠지만, 만약에 그 양옆에 있는 이들이 건강하지 못한 경우에는 큰 힘을 받게 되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약한 치아들이, 만약에 약한 치아들이 큰 힘을 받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따로따로 해주고 가운데 임플란트 하나에 시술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